처장님과 헌법재판소 모든 관계자분들께 내란숙의 윤석열을 파면함으로써 헌정질서를 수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당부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 전자파 인체 보호기준 제3조 1항에 대한 위헌확인 심판이 있습니다. 전자파 노출에 대한 주민들의 두려움은 추상적 공포를 넘어서 또 구체적 공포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1년 넘게 헌법소원이 진행 중인데요. 신속한 재판 요청드리고요. 처장님, 입법부의 입법권일지라도 어찌되건 위헌 심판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행정부의 국가기관 간의 권한 충돌이 있을 시에 권한쟁의 심판하시죠. 네 당연합니다. 헌법이 헌법, 헌정질서에 위배되는지 안 되는지 심판을 하셔야 되는 게 헌법재판소의 소명이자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사법부의 재판에 대해서는 헌법에 위배되는지를 심판하지 않습니까? 대법원일지라도 법률의 근거에서 헌법과 법률의 근거에서 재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헌법에 위배되는지 여부를 헌재가 심판할 수 없다면 건 헌법재판소가 직무유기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도 입법부에서 역할을 하겠다 는 말씀드리고요. 검찰은 헌법기관입니까? 네, 검찰의 헌법기관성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판단하건 없습니다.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검찰은 뭐 검사의 공소권, 네. 뭐 영장 청구권 이런 부분에 대한 명시가 일부 있을 뿐이지, 네. 만약 그대로 해석을 한다면 뭐 공기업 사정도 헌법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그뭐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잘 알텐데요. 네. 손준석 검사 탄핵소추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발사주권에 대해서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이 가장 중대 절차인 선거에 개입해서 헌법질서를 위입, 위법했다. 대법원도 공소권을 남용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탄핵은 기각이 됐어요. 사실 안동환 검사 공소권 남용에 대한 부분, 이정섭 검사 개인 비비에 대한 부분, 이창수, 조상원, 최재훈, 이 직무유기와 관련된 또 김건희, 무혐의와 관련된 부분 등에서 6명의 검사에 대한 탄핵이 다 모두 기각됐습니다. 저는 헌재가 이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같은 법조인이라고 뭐 어머하거나 비호할 생각은 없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헌법에 근거해서 헌법을 위반하고 헌법과 범위를 위반하고 공권력을 활용해서 이렇게 위태롭게 나라 질서를 어지럽혔으면 당연히 탄핵해야죠. 네. 왜 검사만 이렇게 지켜줍니까? 뭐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판사도 판사의 어떤 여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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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재판권을 남용했다라고 하면 저는 당연히 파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판사가 기록도 안 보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연구관들이 써주는 거 읽고, 혹은 자신의 정당한 재판권을 재판 관할을 침해받았다면 당연히 법관도 탄핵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제식구 감싸기란 말을 헌재마저도그 오명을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통진당 정당에서 한 심판, 전국 아실 겁니다. 정당의 활동이란 그 정당에게 귀속될 수 있는 활동 일반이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당 대표의 활동, 원내대표의 활동 당대회, 전당대회죠. 원내 대표의 활동, 당 대회, 전당 대회죠. 최고위원회와 원내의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요 당직자의 공개된 정치 활동은 원칙적으로 정당이 귀속된다라고 판시하셨어요. 12.3 내란 당시에 저희가 내란이라고 비상기엄을 내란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뭡니까? 비상기엄이 위법하고 위헌적인 판결을 하신 이유는 결국. 개엄이 선포됐을 시에 유일하게 이 헌정질서를 회복하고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은 국회 아니겠습니까? 개엄 해제 결의를 의결할 수 있는 곳은 국회밖에 없습니다. 헌재가 심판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대법원이 심판할 수 있습니까? 어 이거 위헌입니다. 이거 비상 개엄 위법한 위헌적이고 위원, 위법한 비상엄입니다 라는 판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개엄 네. 사령부 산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개엄 계엄, 사령부 군합발에다 짓밟혔을 겁니다. 대법원이든 헌법재판소든. 그렇기 때문에 국회만큼은 최소한 군인들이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놓은 것이죠 헌법질서가 그런데 이 당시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사실 비상계엄의 선포 요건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군인들을 진입시키고 또 한편으로는 만에 하나 이 비상계엄이 만에 하나 정말 국가 전시 상황이고 비상사태였으면 국회가 무슨 일을 해야 됩니까? 비상예산도 편성해야 되고요 전시예산일 수 있습니다 비상 입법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전시법에 준해서, 혹은 타국에 대해서 선전폭을 의결해야 될수 선전폭을 인준, 비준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국회의원으로서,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으로서, 국회의 본연의 역할을 해야지, 당사를 가했다면, 혹은 국회의 출입을, 진입을 방해하거나 막아섰다면, 그것 또한 내란에 동조한 행위 아니겠습니까? 아니, 진짜 만약 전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예산, 이 전시 이전이예전이법 전시 선전포이선준이든 비준이든 해야 될까아 s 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고 당사에 모뭐 I 었다면그 행위는 명백히 내란 행위 see it. 다라고 생각하는 e it. I don't 장 e e it. I don't see it. I don't see it. I don't see i 앞으로 어떤 식으로든지 간 헌법 재판이 대상이 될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적답을한 것은 좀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있을 때 예. 국회의원이 국회 당연히 그것은 예. 아무래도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당연히 예. 헌법 재판관은 현 상황에서는 현재 시에 어디가 되십니까? 당연히 예, 네, 맞습니다. 당연히 개헌 해제 요구권을 요구 권단을 어, 가지는 기관은 국회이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은 국회다. 에 소집되어 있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예. 네, 고하셨습니다